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 사천에 있는 리조트를 와봤는데요.
아니,
어, 일단 내부고 일단은 침대가 여기 있고, 여기는 이런 거 있고, 또 밖에는
아, 여기도 있네.
아니, 지금 제대로 이게 안 되는데, 원래.
식구들이랑 같이 와가지고 침대 두 개, 테레비가 있고,
아, 근데 그 텔레비전 나오고 하는데.
오디오 깔아주는 빨리.
지금 여기가 화장실.
텔레비전밖에 없네.
화장실.
아니 자키.
그다음에 여기가 이제
냉장고는 뭐 넣고
여기 내 거 좀 뜯어봐라.
뭐 이제 여기 여기는 이제 창문인데 저기 보면
안 되나? 어? 응. 아, 치오씨가. 아, 이거
생일 선물, 생일 선물.
축구장도 있고요.
야, 이거 스물여섯 이거 옷
여기 보면 바다, 바다도 있고,
신발 신어, 신발.
이제 밑에 보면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.
신발 뭐 신어.
여기 소파도 있고.
뭐야, 신발 신어.
어 오늘은 찍어보려고 합니다.
이게 언제 책으로 올렸을 수 있어?
응. 자기야, 추운갑다. 이거 밑에라도 좀
아니,
생일 축하합니다.
올리자.
아 이제 어
남자가 남자가 맥고 뭐 이런다.
예. 남자 거예요.
엄마
아우, 참.
엄마 생일 파티 안 해?
나는 여자 거보다 남자 게 더 좋아.
생일 파티 안 해?
생일 파티 뭔 생일 파티야.
완전히 케이크 한 개 사와야지.
아유, 됐어, 나.
어 엄마 아니면 요걸 어 오에스 탁탁탁 채워놓고
아, 오에스로 할까?
됐어.
이렇게 탁 꼽아갖고 하면 돼.
남자 거 남자.
하지 마. 어, 남자 게 난 좋은데?
아 이제 여기
약간
크네.
침대에 누워보겠습니다.
오버피스 얘가
어, 남자 거라 이십,
구십, 아니
우와
이십오.
색깔은 예쁘네.
구십을 살려는데 구십이 없더라, 남자 거라서.
옷은
감사합니다.
잠깐 이거 왜 이래요?
야, 큰데?
그리고 여기 보면 바로 여기로 푹 갔다.
맞잖아. 크게 입으면 된다. 남자는 원래 길지.
또 일어나서 이렇게 소파로 와서
나는 똥싸고
아까부터 배 아프다 했어.
저 이제
의자 이거 거기 한 세 개가.
여기는 옷 여기는 옷장이 있고, 여긴 아까 안 보여드렸는데 그냥 있는 줄 알았죠? 서랍장입니다. 아니네요. 와 근데 이게 털이 털로 되어 있죠. 그림이 아니라 보이시나? 이게 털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여기 오 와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문제가 좀 어떻게.
여기에서 오늘 브이로그 찍어보려고 합니다.
여,
최고온도 삼십 도네. 그죠?
이거 왜 이렇게 바람이 안 나오지?
이따가요. 바로 안 나오고 좀 이따가
바람 세기.
하...
열을 올려가지고 나오지.
바람 세기.
나 옷 벗어도 돼?
아니, 좀 이따가 따뜻해지면.
이거는
아니, 바로 나오는 게 아니고 안에서 기계가 열을 좀 내가지고 나오지.
그럼 그럼 나 좀 누워 있을게요. 아 진짜. 음, 잠 좀 자고 오겠습니다.
음, 내가 원하는 스타일 딱 맞아.
하나, 둘, 셋, 넷.
어?
난 이런 부르종을 좋아해.
음.
이게 몇 층인데?
팔 층이야.
뭔 소리고?
아, 이거를 희망 온도를 올려야 되네.
응?
전화한다.
얘가 티비가
아우야, 여기 안에 베란다가 조용하면서도
그런 소리 아니다.
아, 이제 전 안방에 눕겠습니다. 안방 진짜 좋네요. 여러분도 여기 한번 와보세요. 다시 알았다. 하. 이제 여기 브이로그 찍을
바다 이거 안 하면 저녁에 춥겠는데.
어, 그럴 것 같은데.
응?
바다 이거 안 되면은 저녁에 춥겠네 또.
아, 더워. 으악.
여자고.
너들 여자고 민구 여자고.
자, 굿나잇. 두루두루두루두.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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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장실 화장실 보여드리겠습니다. 화장실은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, 여기는 이제 조명, 그 다음에 여기 소파
이쪽에 밖에 여기를 찍어야지 지금.
찍었어.
그건데.
아, 인...
그 저건
아 브이로그를 찍으려니까
빌딩처럼 생겼잖아. 이거 말고 저거.
네, 내일 찍어보도록 하고요.
빌딩처럼 생겼지?
이제 그럼 빠바이.
그리고 그냥 이러면.